자, 반갑습니다. 저 지한송 회계사고요. 재무관리 기본반 이제 시작할 텐데 우리가 요걸 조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스텝 1입니다. 스텝 1이고 사실 스텝 0도 있거든요. 이 스텝 0는요 무료예요, 무료. 무료니까 뭐 알아서 잘 들으시면 되는데 용어 정리와 수학 기초랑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재무관리를 처음 하거나 아니면은 비전공자거나 이 생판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문반을 들으셔야 되고요. 스텝 제로죠. 스텝 제로를 무료로 일 수 있으니까 그거 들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굳이 안 들어도 되겠다, 나는 전공자고 그 다음에 나 어느 정도 뭐 수학도 잘하고 나 공부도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 스텝 1부터 따라오셔도 충분히 커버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커리를 먼저 설명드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입문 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스텝 1이고 그 다음에 스텝 1, 2죠. 스텝 1, 2. 그래서 스텝 1까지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스텝 2로 스텝 2까지 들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두 개를 차이를 좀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스텝 3까지 있어요. 1차 목적으로, 회계사 1차 목적으로 스텝 3까지 있는 거고요. 지금 이 강의는 물론 우리 앞에, 제 앞에 그 금융공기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강의는 회계사용이에요. 회계사용이라는 거 인지하시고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금융공기업 준비생들이 회계사 강의 많이 듣잖아요. 뭐 그런 목적으로 들으셔도 되는데 어쨌든 제 목적 자체는 회계사 시험 합격을 목표로 요걸 강의를 진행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스텝 제로에서는 입문 강의 한다고 했었어요. 입문. 그래서 용어 정리라든지 수학 기초라든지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데 입문 강의가 우리 경영 아카데미 아시나요? 여기 그 스마트경영아카데미 있고 우리 경영 아카데미 있는데 그때 같은 계열사예요. 제가 우리 경영 아카데미에서도 강의를 하거든요. 거기에 복잡하네. 거기 공기업이 또 있고요. 우리 취업 아카데미라고도 있고, 그 다음에 회계사용 우리 경영 아카데미가 있고요. 여기 강남 지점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뭐 자회사 개념인 스마트경영 아카데미가 있어요. 근데 우리 경영 아카데미에서도 입문 강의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유료예요. 유료. 근데 거기는 좀 더 실수가 좀 많습니다. 수학도 좀 더 자세하게 가르치고, 그 다음에 관련된 설명도 좀 자세하게 하니까 필요하시면은 뭐 그것도 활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우리 취업 아카데미는 공기업용 강의가 있어요. 그것도 재무관리긴 한데 공기업 준비생들을 위주로 해서 좀 컴팩트하게 만든 그런 강의니까 우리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우리는 회계사 커리어를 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입문 강의가 있고, 만약에 나는 비전공자고 너무 수학을 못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일단 요걸 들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텝 1, 2 우리가 요걸 할 텐데 제가 한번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 이 정도면은 내가 스텝 1 안 들어도 되겠다. 아, 스텝 0를 안 들어도 되겠다. 어? 이런 게 있어요. X값 구할 수 있으면 돼요. 오, 괜찮죠, 나름. X값 구할 수 있으면 일단 여기. 그 다음에 요거 함수 y는 4x 플러스 2. 요 정도. 요 정도. 그 다음에 y는 x분의 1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라. 어떻게 그려져요? 원점을 향해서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지죠. 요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수학적 기초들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스텝 1을 듣기가 되게 힘들 거고요. 요 정도의 수학이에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제가 뭐 미분이나 이런 것들은 가르쳐요. 가르치니까 미분을 모르시더라도 미분의 정확한 뭐 개념 이런 것까지 설명 안 드리고 미분하는 방식 정도, 그리고 미분의 뭐 결과적인 해석 요 정도는 말씀드릴 테니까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일단은 재무관리를 하기 위해서 필수 회계예요. 회계, 중급회계 안 들으신 분? 안 들었는데 <laughs> 회계 원리는 들었겠죠? 아무리 그래도 회계 원리는 들었을 거예요. 중급회계를 들어야지만 재무관리 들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중급회계에 나오는 내용 중에 재무관리 관련된 게 뭐가 있느냐, 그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느 정도 내가 완벽하게 이해를 못했겠죠. 중급회계 들으면서 설렁설렁 들었겠죠. 근데 이 정도는 알겠다 라는 싶은 내용이 뭐냐면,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라는 내용이 여러분 들어봤으면 돼요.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유형자산 처분 이익을 들어봤으면 돼요. 뭐예요, 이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유형자산을 팔았을 때 생기는 회계적 이익이에요. 자, 그런데 장부가라는 게 있죠. 장부가, 회계에서 장부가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팔았을 때 매각가가 있어요. 그러면 장부가는 감가상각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남은 금액인 거고 그 다음에 매각가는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일 거예요. 장부가가 1억이고요. 매각가가 5억이에요. 그럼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얼마? 4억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를 왜 배우냐면 세금 계산할 때. 유형자산 처분이익 4억이 나오면 거기서 세율을 곱해서 세금을 또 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 우리가 공부할 때 유형자산 처분이익의 개념을 모르면 그러면은 세금을 계산 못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장부가가 1억인데 매각가가 1억이야. 세금이 나올까? 안 나와요. 유형자산 처분이익 0이니까. 세금은 처분 이익에 대해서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회계적 이익 아니면은 뭐 세법상으로 입금 처리가 됐을 때 그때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거기 때문에 장부가 1억인데 매각가가 1억이면은 처분 손익이 발생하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는 세금 효과가 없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서 회계 계정 과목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러한 내용들이. 그리고 현금 흐름표 있죠. 현금 흐름표. 현금 흐름표는 재무관리랑 회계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접근하는 방식이 모르셔도 될 것 같긴 해요. 뭐 나중에 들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도 현금 흐름표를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중급회계를 공부할 때 이해를 뭐 대충이라도 했다. 그러면은 재무관리를 따라오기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한 요 정도 수준? 그래서 중급회계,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수학적 기초들, 나중에 지수법칙 이런 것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뭐 그런 것들, 예를 들어서 2의 3승은 얼마예요? 8, 8, 8, 이런 거. 2 곱하기 2 곱하기 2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러면 재무관리를 공부하기가 되게 힘들어집니다. 힘들어진다는 점 좀 아시고, 그런 분들은 재무관리를 극복 못하냐? 그건 아니고 오래 걸립니다. 시간이 상당히 좀 걸리니까 우리가 만약에 단기간으로 재무관리 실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수학적 그런 지식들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중급회계 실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재무관리가 회계랑 은근히 맞닿아 있거든요. 이렇게 요거를 가르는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수학적 기초가 약하다 그러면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보충을 하시면 되고, 재무관리를 시작하기 전에 재무관리가 뭔지 조금 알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무료로 스마트 경영 아카데미에 있는 스텝 0 강의는 무료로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우리 기본 강의예요. 그리고 여기는 심화 강의라고 예전에 불렸던 겁니다. 자, 기본 강의는 전체적인 그 재무관리의 개념 설명하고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를 좀 많이 풀 거예요. 근데 이제 심화 강의에서는 주관식 문제를 좀 풀 겁니다. 연습서 문제, 회계사 2차 기출 문제를 좀 풀 건데 동차 강의랑은 조금 달라요. 동차 강의를 더 압축해서 기출 문제 한 40개에서 50개 정도만 푸는 그런 강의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때도 개념 설명이 들어가요. 자, 어쨌든 요거 두 개의 차이는 아시겠죠? 기본 강의랑 심화 강의의 차이는 아실 거고, 스텝 1과 스텝 2의 차이를 좀 볼게요. 자, 우리가 교재가 뭐뭐가 필요하냐면 일단 제 가이드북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김민환 선생님의 재무관리 9판 요게 필요합니다. 근데 9판이 이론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편이 있어요. 문제편. 자, 문제편은 앞에 부분이 객관식이고 뒤에 부분이 주관식입니다. 자, 주관식은 건들지 않아요. 기본 강의에서. 기본 강의에서는 주관식 건들지 않고, 이 가끔 여기에 있는 문제편의 주관식을 건드리시는 분이 있는데 뭐 상관은 없습니다. 뭐 공부 차원에서 건드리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심화 강의 듣고 여기 문제편에 있는 주관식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가장 좀 효율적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자, 가이드북, 이론편, 문제편 앞에 있는 객관식, 이거를 기본 강의에서 다룰 겁니다. 자, 그러면 스텝 1은 어떻게 할 거냐? 제가 어쨌든 저의 언어로 강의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김민환 선생님의 교재가 그래도 시중에서는 가장 잘 쓰여 있는 기본서거든요. 그렇지만 저의 언어로 강의하다 보니까 조금 미스매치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의 언어로 강의를 하기 위해서 가이드북이 있는 겁니다. 개념 설명은 가이드북으로 해요. 그래서 스텝 1에서 가이드북으로 개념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관련된 예제도 있는데 어쨌든 가이드북에 있는 내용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론편이죠. 이론편에 중간중간에 보면은 예제가 있어요. 예제. 재무관리는 수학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떤 그 문제 형식들이 그래도 좀 틀에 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그 기본서 있죠. 기본서에 예제 있죠. 예제를 풀 거예요. 그래서 개념 설명하고 기본서의 이론편에 있는 예제를 풀 겁니다. 그 다음에 문제편에 있는 문제 있죠? 객관식 문제. 요거를 몇 개 풀 거예요. 추가로. 그래서 기본서에 있는 예제랑 객관식 문제 일부 여기서 스텝 1에서 풀 거예요. 그래서 가이드북으로 개념 설명하고 기본서에 있는 예제랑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 요거를 풀 겁니다. 자, 그러면 스텝 2는 자, 일단은 여기 있는 내용이 우리 회계사 범위 전체를 가르치진 않을 거예요. 스텝 1에서는. 스텝 1에서 가르치는 내용은 회계사 1차 시험 기준으로 해서 90%, 쉽게 나오면 100%까지 다 커버하는 수준이고, 그 다음에 2차 시험에서 진짜 자주 나오는 주제, 그 주제는 제가 가르칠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에 자주 나오는 주제, 그리고 시험에 그래도 나올 법한 주제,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스텝 1에서. 스텝 2는요, 좀 지엽적인 주제까지 다룰 거예요. 자, 그런데 스텝 2에서 지엽적인 주제를 다룰 때 어떤 식으로 다루느냐? 스텝 2는요, 가이드북이 이제 없어요. 스텝 2는 가이드북이 없고 여러분들은 그냥 복습용으로 가이드북으로 공부하셔도 상관없는데 제가 강의할 때는 여기는 기본서로만 강의합니다. 자, 우리가 기본서 이론편에서 스텝 1에서 예제를 풀었습니다. 예제를 쭉 이렇게 풀잖아요. 그러면 기본서에 있는 문장들은 안 읽었거든요. 기본서에 있는 문장들은 안 읽었고 예제만 제가 풀어드렸어요. 스텝 2는요. 복습 차원에서 여기 있는 이론편에 있는 문장들을 다 읽습니다. 중요한 문장들이 있겠죠. 뭐 다 읽지는 않더라도 거기 보시면은 이론편을 쭉 보시면 파란색 글씨가 있어요. 파란색 글씨, 검정색 글씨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파란색 글씨 위주로 우리가 좀 볼 겁니다. 그러면서 쭉 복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기본서를 뭐 정독 정독 비슷하게 할 거고요. 스텝 2. 그러면서 스텝 1에서 안 풀었던 예제 있죠? 스텝 1에서 안 풀었던 예제. 그거를 추가로 풀 겁니다. 그래서 정독, 그 다음에 예제, 그리고 안 풀었던 객관식 문제. 이렇게 풀 거예요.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아시겠죠? 그래서 개념 설명 가이드북으로 하는데 이 가이드북에 있는 내용은 좀 중요한 내용들만 제가 추린 거예요. 추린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시험에서 요거 이외에 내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런 것들은 우리가 어디서? 여기는 스텝 2에서 커버를 할 거니까 스텝 2까지 다 들으면 어느 정도 내용은 다 커버가 될 거예요. 대신에 회계사 2차 시험에서 나오는 주제 있잖아요. 그 주제는 스텝 3 있으니까 여기서 또 공부를 할 겁니다. 여기서 지엽적인 거를 다뤘다고 해서 모든 회계사 주제를 다 다루는 건 아니니까 추가적으로 여기 스텝 3에서 다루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회계사 2차 기출. 회계사 2차 기출을 우리가 한번 풀면서 문제풀이 하면서 개념과 문제풀이 동시에 진행할 겁니다. 교재는 제가 회계사 동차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컴팩트 재무관리 연습서라고 있거든요. 그거 가지고 할 거니까 일단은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됐나요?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걸 한번 제가 입문 강의에서도 얘기를 드렸지만 요거 한번 언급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만약에 내가 스텝 1을 들었어. 여기까지 딱 들었는데 겁나 어려워. 아, 스텝 2 못하겠어. 그러면 스텝 2를 듣는 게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바로 객관식 문제를 푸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식 문제를 객관식 강의를 듣든 아니면은 시중에 있는 객관식 교재를 사가지고 객관식 문제를 풀어보든 그런 식으로 스텝 1에 있던 개념들을 복습하면서 객관식 문제랑 같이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들었는데 별 무리가 없어. 100% 이해는 못하더라도 절반 이상은 이해를 했어. 그러면은 넘어가도 돼요. 쭉 넘어가도 돼요. 근데 우리에게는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시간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회계사 1차 시험 준비하는데 심화 강의까지 못 들을 수도 있거든요. 이 심화 강의를 듣는 이유는 동차 때 어느 정도 내가 재무관리나 합격을 좀 해보고 싶어서 유예라는 제도가 있지만 동차 때 재무관리를 빨리 붙어버려서 털어내보고 싶어서 미리미리 선행학습하는 거거든요. 근데 회계사 1차 시험에서 재무관리 비중이 크지 않아요. 그러면 1차 목적을 딱 본다면 심화 강의 건너뛰고 바로 객관식으로 듣는 게 나아요. 근데 내가 욕심이 생겨서 시간도 좀 될 것 같고 그러면 심화 강의까지 듣면 될 것 같습니다. 됐어요? 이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재무관리 과목 설명을 좀 할게요. 어려워요. 많이 어려워요. 처음에는 들을만 하다가 나중에 어려워요. 그러면은 어려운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재무관리가 어려운 이유. 첫 번째는 가장 큰 것 같은데 이 이유가 수학. 수학 기초가 약해서. 수학 기초가 약해서. 뭐 공식을 풀거나 이런 것들도 포함되지만 수학적으로 요구되는 논리적인 사고가 있거든요. 그게 좀 약할 수 있어요. 논리적인 사고, 이게 약해서. 그 다음에 어려운 이유가 두 번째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노벨 경제학상 받은 논문들이 있거든요. 요 안에. 그거 어떻게 이해할 거예요, 우리가? 100% 지금 뭐 강의하는데 이해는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저는 이해를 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요 내용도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1회독 하면서 100%를 이해하기는 거의 불가능해요. 그런데 간혹 욕심쟁이들이 있어. 100% 이해하려고. 100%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순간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이해도 못해요. 본인의 머리를 너무 과대평가하면 안 돼요. 한 절반 정도 이해됐다. 그리고 고민을 했는데 잘 안 풀린다. 넘어갈 필요도 있어요. 자, 재무관리는요. 이론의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그런데 한 3회독, 4회독 하잖아요. 그러면 예전에 이해가 안 됐던 게 3회독, 4회독 하면서 이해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파트별로. 회계는 연결이 안 돼 있어, 사실. 재고자산, 재고자산 배우고 따로. 유형자산, 유형자산 배우고 사채, 사채 배우고 그냥 옴니버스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각각의 계정 과목별로 공부하면 돼요. 그래서 나는 사채가 약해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얘는 재무관리는요. 모든 파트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파트가 이해가 안 되는 이유가 다른 파트를 아직 공부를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파트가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아, 나는 재무관리 너무 나한테는 안 맞나 봐, 이런 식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쟁이들, 욕심쟁이 성향 때문에 수학적 기초가 낮거나 욕심쟁이 성향, 요게 재무관리를 어렵게 만드는 또 다른 이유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중에 1차나 뭐 일반 공기업은 괜찮을 것 같은데 회계사 시험은 재무관리를 공부할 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려운 문제를 딱 맞닥뜨렸을 때 그거를 열심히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고 그 문제를 회피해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잘 피해 다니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들도 있고 문제를 잘 피해가는 사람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근해 공식 막 이런 거 배우잖아요. 근해 공식 왜 배워요? 도대체 왜 배우는 거예요? 지금 쓰지도 않는데. 여러분 근해 공식 써요? 사회 살면서, 응? 친구들하고 놀면서 근해 공식 써요? 근해 공식으로 뭐, 근해 공식이 쓰잘데기 없잖아요. 근데 근해 공식 왜 배우는 거예요? 보세요. 근해 공식을 배우는 이유는 이거예요. 가상의 어떤 문제가 있어요. 가상의 문제. 우리가 현실에서 다루지 않는 어떤 시험에만 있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수단이라는 걸 배우거든요. 그러면 가상으로 야, 네가 근해 공식이라는 수단을 배워봐. 그러면 근해 공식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한번 해결해봐. 그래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수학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는 능력을 키우는 거거든요. 대신에 가상의 어떤 수단이라는 근해 공식을 배우는 거죠. 재무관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재무관리가 실제로 회계법인에서 실무에서 쓰이는 파트들이 몇 개 있어요. 그 몇 개를 제외하고는 다 이런 식이에요. 어떤 문제를 만들어 놓고 가상의 수단을 여러분들이 배워요. 그러면 이 수단들을 잘 익혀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 없냐, 그 능력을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회계는 일반 사건들, 여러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어떤 경제적인 어떤 사건들에 대해서 회계적으로 어떤 식으로 풀어낼까, 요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 거라면, 재무관리는 수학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어떤 가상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수단들을 배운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게 실무에 쓰이냐 안 쓰이냐는 그 나중 문제예요. 그래도 우리가 회계사 시험에서 재무관리가 있는 이유는 그래도 어느 정도 실무에서 쓰이니까 하는 거니까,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수학과는 조금 결은 다를 거예요.
그쵸? 어쨌든 너무 문제를 회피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너무 문제를 회피하려고 하면 안 되고 생각하는 훈련을 조금 평소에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소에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보려는 그런 노력들을 평소에 많이 하면 그러면 재무관리 문제도 어떻게든 풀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의지가 있는 사람하고요, 의지가 없는 사람은 동일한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결과물이 달라요. 그 의지가 있으면 그래도 남들보다는 더 잘 해결하거든요. 시간도 쏟고 그다음에 머리도 쓰고 하면서 해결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 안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본인이 못 가지고 있다. 수학적 기초가 좀 약하고 조금 나는 뭐 다 하려고 하는 욕심적인 성향이 너무 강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잘 안 하려고 하고 그러면 재무관리 좀 어려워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너무 100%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문제를 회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번 부딪혀보고 예를 들어서 뭐 한 문제가 있는데 아, 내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다. 한 30분 동안 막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해결하면 좋고 안 되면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어요. 머리를 많이 굴렸다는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재무관리 어려운데 그래도 극복은 가능하거든요. 극복은 가능하니까 너무 너무 겁먹지 말고 잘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나마 제가 비전공자들한테는 좀 잘 가르치는 평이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laughs> 이런 평이 은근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 수업을 듣고 못 따라간다? 그러면은 아무도 못 따라갈 거예요. <laughs> 아무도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쉽게, 최대한 좀 비전공자들도 이해하기 쉽게 가르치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중간에 너무 힘들고 그러면 좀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내가 아, 선생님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제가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어요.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그래도 뭐 상관없고, 아니 재무관리 과목 자체가 나에게 안 맞는다. 그래도 저한테 찾아오시면 제가 해결책을 뭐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OT고요. OT 좀 마치고 그 다음에 이게 25회로 돼 있거든요. 스텝 1, 2 합쳐가지고 25회로 돼 있어요. 근데 그게 조금 넘어갈 수는 있어요. 보통 넘어갔어요. 25회 다 못 끝내서 보통은 넘어갔는데 그래도 최대한 25회 안에 맞출 겁니다. 어떻게 맞출 겁니까? 응? 좀 늦게 끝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6시에 딱 끝내는 게 아니라 조금 진도가 좀 느리다 싶으면은 6시 반까지 할 수도 있고, 어?
7시까지 할 수도 있고 8시까지는 안 할 거예요. 7시까지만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잠깐 OT 끝내고 쉬었다가 바로 수업 진행할게요.